아이고 날씨 좋다 진짜. 오늘 붕어 좀 나오게 생겼습니다 형님. 이제 막 대를 폈습니다. 오늘 엄청 많은 낚시인들이 이곳에 출조하였네요. 거의 저수지 삥 둘러가지고 다 앉아 계십니다. 지금부터 글루텐을 넣어야 이제 밤에 효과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루텐 팍팍 넣자. 여기는 블루길이 많은 곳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달빛소류지입니다. 저는 오늘 전남 나주 소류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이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한번 짬낚시를 해봤을 때는 잔챙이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요즘에는 잔챙이들이 안 나오고 입질이 잘 안 오는데 오면 큰 놈이 나오는 그런 한방 비슷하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한 1, 2년 사이에. 아니면 계절적인 요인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곳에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이상하게 마름이 너무 쌩쌩하게 안 삭고 있습니다. 저는 제 방 우측 논이 지금 다 추수를 끝나가지고 마름 포인트에 잘 앉았습니다. 지금 낚시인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요. 장대 위주로 멀리 있는 마름에다가 다 찌를 세워놨고요. 지금 좌우로 다 낚시인들 계셔가지고 대도 많이 안 피고 8대, 1박 2일 한방터 8대로 한번 밤을 새서 좋은 붕어 만나보겠습니다. 미끼는 글루텐, 수심은 한 1.5m 정도 됩니다.
어제는 좀 구름이 많이 끼고 그렇게 따뜻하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 오늘은 날씨가 진짜 좋습니다. 해가 완전 좋아가지고 붕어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laughs> 딱 붕어 잘 나올 햇볕입니다. 이거. 아, 기대가 됩니다. 오늘 대물 한 마리 꼭 보고 가겠습니다. 아마 초저녁에 붕어가 나오겠죠? 오늘은 밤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들 쉴 때 글루텐 열심히 넣어서 <laughs> 밤에 잡아버리겠습니다. 야, 해 떨어지려니까 바로 추워지네. 차에 가서 밤 준비를 해와야겠다. 해가 딱 산 뒤로 넘어가니까 완전 고요해졌습니다. 야, 분위기 죽입니다. 근데 걱정되는 거는 오늘 낚시인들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원래 소류지에 사람 많으면 붕어 잘 안 나오잖아요. 그게 걱정됩니다. <laughs> 거의 한 15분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입질이 잘 안 온다는데 오늘 과연 한 마리 볼 수 있을까? 예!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밥 먹을 시간입니다. 오늘은 민성 fishing 클럽 회원님들하고 함께 식사를 하겠습니다.
아, 네.
그것만 가격이 나 포장 사갖고 뜯고 않고 그대로 가격이.
와우.
자, 그만해. 좋아하잖아요. 대신 한 번 해줘. 저거 한 번 연장해줘.
한 번 걸렸던 애들. 걔들은 재검을 하니까 또 나와보라.
아, 밥을 너무 오래 먹고 왔다. 빨리 시작하겠습니다. 맛있는 소고기를 배 터지게 먹고 왔습니다. 야, 이렇게 잘 먹고 낚시를 하시구나. <laughs> 미끼는 어분 없는 글루텐으로. 지금은 11시 반입니다. 여기가 진짜 센 한방터로 바뀌었네요. 한 2시 정도에 시작해가지고 아직까지 붕어 입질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지금은 4시 4분입니다. 계속 졸다 깨다 졸다 깨다. 와, 이렇게 입질이 없을 수가 있다니. 아침 그래도 새벽 아침 입질엔 정말 집중해 보겠습니다.
어이, 장가? 어이, 장가?
예. 와, 드디어 한 마리 나와요.
어?
예, 허리급입니다. 와.
저 안쪽에 지도 저거 같은데?
예, 저 긴데 지금 깔짝깔짝해요.
어.
저 긴데 보고 있었는데 앞에서 입질 와버리네. 아, 드디어 한 마리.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와, 좋다, 좋아. 지금 새벽 5시입니다. 와, 이쁘다. 상당히 좋은 놈 나왔습니다. 허리급 정도 돼 보입니다. 우와. 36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심장이 두근두근하네요. 거의 꽝 분위기였는데, 아, 한 마리 나온다. 아, 기쁩니다. 저기 우측 60이 조금 건들건들 한단 말이죠, 느낌이. 저기도 아까 예신이 살짝 있었는데 그 옆에가 올라왔습니다.
와, 찌를 약하게 듭니다. 지금 새벽 5시 반입니다. 30분 만에 한 마리 더 나옵니다. 와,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힘도 얘가 훨씬 더 잘 씁니다. 우와, 멋지다. 계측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거의 똑같네요. 36. 와, 사람이 많을 때는 대부분 자고 있을 시간, 이 조용한 시간이 포인트가 됩니다. 잘 나오더라고요. 남들 잘 때 일어나서 하면 됩니다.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밤에 겁나 추웠습니다, 진짜. 아, 이제는 난로가 꼭 필요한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조금씩 건드리는 입질이 갑자기 나오네. 잡고기들이 이제 다시 잡고기 성화가 시작될 시간인가? 아침에 분명 입질을 한 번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초조하게 아침 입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오면 다 기본 허리급 이상이라 좀 기대가 되네요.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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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아, 망할. 아, 근데 블루길이 찌를 약간 들어. <laughs> 헷갈리게. 이것은 블루길이 많습니다. 오케이, 입질! 뭐야. 아, 또 블루길인갑다. <laughs> 블루길이야, 블루길. 아이고, 심장만 벌렁벌렁 했네. 확실히 아침 되니까 바로 블루길이 움직인다. 어제 처음으로 이 찌를 세팅 한 대 했습니다. 제 이름이 들어간 찌입니다. <laughs> 아, 좋네요 이거. 아껴 써야겠습니다. 입질 가능성 없는 데부터 잡아볼까? 이쁜 붕어들 제대로 제대로 못 찍고 빨리 보냈습니다. 오늘 여기가 팀 출조에 제가 같이 이렇게 온 거라서 제가 잡은 붕어까지 이렇게 싹 모아가지고 같이 사진 찍고 단체 사진 찍고 막 그런 시간이 있거든요. 그런 시간이 돼가지고 붕어 갖고 오라 그래서 영상도 제대로 못 찍고 보냈습니다. 저기는 사진 찍으라 하고 저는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아, 청소 다 마무리했습니다. 집 나르고 있습니다. 방금 오늘 제가 낚시했던 자리입니다. 깨끗하게 치웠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